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늘입니다. 저 오늘은 땅 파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지 이거? 됐다. 제 공기계가 여기 있는 건가요? 일단 이렇게 좀 까서 빨리 야만들이나 몬스터들을 빨리 사야 되는데 몬스터들이 다이아몬드 나무 PIE 이거 100개 모아야 돼. 100개 모아야겠다. PIE 쿨러 같은 거는 제가 좀 놨습니다. 이거는 이지수로 만들면 될 것 같고. 아이씨, 돈 원, 영은 뭔데 인성. 나는 계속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퀘스트를 거의 다 제가 했거든요. 24시간 플레이. 돌파가 돌려봤어요. 24시간 거 드래파 00000010 00000010. 일단은 계속 파보도록 하죠. 지금 뭐지? 비브라늄인가? 아무튼 얘도 모아야 되고 그래서 비브라늄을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광고를 좀 보도록 하죠.
자, 기마병 공격 갑니다.
안 물었습니다.
상대가 궁병인데 어차피 뭐 병력은 제가 많아서 충분히 이길 거. 어? 뭐야? 다 죽였어. 아, 대박. 뭐야? 아, 그러면 진영을 좀 바꾸고 학익진으로 가는데, 아, 설마 내가 다 죽지는 않겠지? 어? 어, 막았어! 좋아! 아, 이게 보병이 궁병한테 강하네. Oh yeah! 이겼다! 로즈모바일 지금 바로 다운받으세요.
광고 보고 돈 받아왔습니다. 굴삭기를 빨리 사야 되는데 일단 광석 같은 거 빨리 뭐 석탄구리 피너트 블로그 블랙 다이아 흑요석 우라늄 칼리포늄. 석탄이 더럽게 많이 나와요. 다 팔았고요. 제가 땅 파기를 101km까지 좀 팠습니다. 아, 이거 석탄이 필요하네. 그 100개하고 석탄을 괜히 파네요. 그래도 나중에 석탄 그거 좀 얻어가지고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석탄 떴다. 일단 중간중간에 상자들, 일단 상자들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짧게 땅 파기를. 모비는 어디 갔지?
자, 오늘은 그냥 땅 파기를 한번 해봤는데 저는 일단 101km이고요. 저는 꿀팁 같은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그렇다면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끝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!